얍! 아, 예, 생각보다 이렇게 집빌이 쉽게 안 나오네요. 저희 군인분들은 좀 잘 뽑아드려야 되는데. 아, 예, 군터. 자. 아, 적당한 고인물이에요. 83%면은 적당한 고인물이라서 딱히 뭐 뽑을 게 없어 보이긴 하는데, 예, 아, 구독자 아이틀 있죠? 아, 근데 5성이 별로 없으시다. 심판자 키세 하나 있고, 키세 하나 있네요. 나머지 다 없고, 심판자 키세 하나 있고, 나락의 세실리아 있네요. 화란의 라비 없고, 환영의 테네브리아 있고, 심판자 키세, 나락의 세실리아, 환영의 테네브리아 3개 있고, 아, 휴라드가 없네. 아, 이거 좀 잘 찾아오셨네. 제가, 아, 군 입대 기념으로, 아, 이 머리를 이렇게 곧, 아, 이렇게 곧, 이렇게 헤어스타일 이렇게 곧 바뀌실 텐데, 제가 하나 뽑아드릴게요. 예. 아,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하나 넣어드릴게요. 자, <laughs> 막말 장례를. 자, 하나 뽑아드릴게요. 자, 하나 편하게 뽑을게요. 13뽑이면은 아마 5성은 하나 나올 거고, 4성 한 3개, 네, 3성 나머지 좀 할 것 같은데, 좀 뽑을게요. 아, 예, 제가 좀, 말 좀 심하게 했으면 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편하게 뽑을게요. 혹시나 좀 잘 안 나오더라도 마음의 언짢음이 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는 집비를 하나 뽑겠지만, 네, 일단은 편하게 뽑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님. 네, 집필 하나 넣었네. 아, 뽑을게요. 아, 시작부터 집필 나왔죠? 자! 아! 아, 예, 좋은 픽이긴 한데, 좋은 영웅이긴 한데, 아, 중복이 좀 아쉽네요. 좋은 영웅이긴 한데. 자, 안녕하세요. 아, 예, 유니옴님, 예, 도두미가 나왔네요. 자, 오늘 목표는 집빌과 휴라드예요. 자, <laughs> 집빌하다서 붕괴하다 놀래서 봤더니만 낚였어요. 자, 갑니다. 집빌 뽑 갑니다. 얍! 아, 예, 생각보다 이렇게 집빌이 쉽게 안 나오네요. 저희 군인분들은 좀 잘 뽑아드려야 되는데.
아, 에, 군터. 아, 예, 군대 가면은 요렇게 생기신 행보관님들이 좀 많이 계세요. 이상하게 약간 행보관님들은 요렇게 생기셨더라고요. 그래서 군대 가시면은 요렇게 생긴 분들 만나면은 잘 피해 다니시길. 에이, 무서우신 분들이에요. 살짝 저름 닮기도 했는데 아무튼 여기 무서우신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네, 피해 다니시고요. 자, 계속 뽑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집필 갈게요. 제발. 짠! 아, 나왔죠? 자, 집필 나왔죠? 님 나왔죠? 자, 군대 즐게임 하시도록. 아! 아, 야.
내가 필요한 곳이 있다면 어디든 갈게.
자, 딱 군대에서 보기 좋은, 이게 약간 신임 소대장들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마 이 중대장들은 이렇게 안 생겼고, 딱 가보시면은 왠지 또 신임 소대장 아니면 훈련 조교같이 생긴 애들이 요렇게 헤어스타일 하고 있어요. 요런 사람들도 잘 피해 다녀야 돼요. 네, 딱 신임 소대장들이 이렇게 생겼는데, 네, 잘 피해 다니세요. 잘 저기 행정반에서 행정빈이 아니라 내무실에 잘 짱 박혀 있다가 이렇게 생긴 사람 오면 잘 피하시면 돼요. 네, 계속 뽑겠습니다. <laughs> 자, 군인 컷. 자, <laughs> 군인. 자, 군인들이 약간 저렇게 생겼어요. 자, 이제 이등병 슈라두가 나와야 되는데, 자, 집필 계속 갈게요. 자, 갈게요. 자, 집필 짠! 아, 예, 완다. 야, 이번에 상향 받아가지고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저도 지금 키울까 말까 고민 중인데, 이번에 전직이 나와가지고 떡상한 완다입니다. 예, 생각보다 괜찮고요. 자, 월광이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되게 잘 안 나와요. 그렇지만 5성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집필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갑니다. 즐게 마시도록 집필, 제발. 얍!
아, 아. 아, 아. 하하, 예. 이 친구가 또 에픽세븐 스토리상으로 굉장히 대학생활에 환멸을 품고 군대에 자원 입대한 친구죠. 굉장히 훌륭한 친구예요. 아마 군대 가면 이렇게 자원 입대한 친구들은 거의 없을 거고, 리코리스는 굉장한 A급인데 이런 친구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냥 이런 친구들이 옆에 있다, 내 동료가 마치 이런 행동을 한다 그러면은 걔도 잘 피하세요. 그런 A급 친구들 옆에 있으면은 굉장히 몸이 피곤해. 그러니까 <laughs> A급들이 옆에 있지 말고 그냥 적당히 중간에 한 B급 정도로 생활하면은 군생활 2년 동안 몸 편히 잘 버티다 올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친구들이 꼭 있긴 있어요. 부대마다 한두 명씩. 괜히 나서서 하는 친구들, 피곤하니까 적당히 좀 쉬세요. 자, 계속 갑니다. 자, 너무 열심히 하네. 피곤해. 좀 쉬어야 돼. 적당히 좀 인생을 좀 즐겁게 살아야지. 자, 집비 갈게요. 자, <laughs> 다 피해. 자, 우리 군대 전역하신 우리 예비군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자, 적당히 중간만 가면 된다. 자, 갑니다. 하지만 집빌 하나 가지고 게임하시면 재밌으니까. 자, A급들은 일이 너무 많이 주어져요. 자, 갑니다. 집빌. 짠! 아씨, 진짜 안 나와. 에픽세븐 진짜 월광 너무 안 나와. 예, 글루미하다, 진짜. 진짜. 아마 1월 9일날 논산행 타고 가는 그 기차 혹은 차 안에서 약간 요런 기분을 느끼실 텐데, 생각보다 2년이 금방 가니까 너무 글루미하지 마시고요. 생각보다 2년 금방 간다. 아마 지금 2020년에 들어가시면은 2022년쯤에 제대하시겠네. 2022년 조금 되기 전에. 아이고, 2022년이 올까? 자, 아무튼, 네. 글루미한 마음을 조금 가라앉히고 갈게요. 자, 집빌 하나 갈게요. 자, 집빌 갔으면 좋겠어요. 자, 나와라! 제발 <laughs> 좀 이제 하나 좀 나와라. 이제 할 멘트가 없다, 진짜. 좀 나와라, 좀. 더 이상 군대 얘기 할 게 없어. 나와라, 좀! <laughs> 제발 좀 나와라. 더 이상 지금 멘트로 회피할 수 없어.
아, <laughs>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ROL 얘는 군대랑 엮을 수가 없잖아. 아씨, 로엘이 나와야 되는데 ROL 나왔어요. 아, ROL 나와야 되는데. 자, 이러다 엘슨도 나오겠네. 자, 갈게요. 자, <laughs> 여간부, 생각보다 여간부 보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좀 사단급 이상, 높은 곳 가지 않는 이상 여간부가 생각보다 없죠. 자, 하지만 저는 집비를 뽑겠습니다. 자, 집빌, 제발. 야! 아씨! 휴라도 나로 나와라, 휴라도라도. 아! <laughs> 자, 요런 행복한 잘 피하시고요. <laughs> 자, 요런 분들이 부대마다 수시로 막 순찰하고 돌아다니시니까 여기 이분들한테 잡히면은 부대 관리라는 좋은 용어로 포장된 약간 좀 자빌, 이렇게 막 그런 자빌 같은 걸 할 거예요. 굉장히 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사람들 잘 피해야 돼요. 자, 피하시고요. 아, 5뽑밖에 안 남았어. <laughs> 자, 5뽑밖에 안 남았어요. 자, 제발. 아, 제발. 집필 하나 해야지. 갑니다. 자, 집필. 야! 아씨! 아, 이제 좀 나와라. 아, 롤이나. 네, 아, 예. 요런 여군은 없어요. 아, 요런 여군은 전국을 뒤져봐도 없어요. 그냥 예, 없습니다. 아, 세상에 없는 사람이고요. 자, 계속 갈게요. 집비를 향해. 자, 이거 이렇게 사회복귀각을 잡아오면 좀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이 세즈테르 손을 거치셔서 차라리 요 맘을 다 잡고, 아, 이제 사회복귀가 운명이구나라고 받아들이셔도 조금 괜찮지 않을까. 갑니다. 자, 집빌. 하지만 어림없지. 제가 집빌 뽑아서 게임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짠! 아, 아. 아.
아, 야, 약간, 아, 약간 여기 스베는 약간 옆 부대에 A급 분대장 같이 생긴 애인데 얘가 꼭 있어요. 부대에 우리 분대장은 아닐 거고 아마 옆 대대나 아니면 인접 중대에 다른 A급 분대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좀 카리스마도 있고 일도 잘하면서 적당히 축구도 잘한 요런 좀 잘생긴 분대장들이 한두 명 있더라고요. 아마 부대 가시면 이런 분대장들 볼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되게 군기반장이니까 잘 피해 다녀. 역시 잘 피해 다녀요. 분대장들도 우리 분대장 아니면은 잘 피해 다녀요. 괜히 나서다가 이게 저기 뒷골목으로 끌려갈 수 있으니까, 네, 분대장들한테는 싹싹하게 잘 해주고 괜히 나서지 말고 잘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자, <laughs> 그런 분대장 없어요. 아니, 우리 부대에 좀 있었어요. A급 분대장이 있었어요. 잘생기고. 자, 이제 4뽑밖에 안 남았는데, 집필 좀 나와라, 제발. 자, 야! 집필! 자, 제가 게임 재밌게 하시도록. 아씨, 진짜 안 나오네, 월광 5성 진짜 안 나오네.
안녕. 아밍을 보고 싶었지?
자, 아밍은 인정이지. 자, 아밍은 괜찮아요. 네, 아밍 귀여우니까, 예, 아마 군대 생활에서 아밍 보면서 열심히 게임하실 수도 있어요. 예, 아밍은 괜찮죠. 자, 2개 남았어요, 2개. 자, 2개 남았어요. <laughs> 자, 2개 남았어요. <laughs> 집필 하나 나가자. 아, 집필 아니면 휴라도. 자, 가자! 휴라도 가자! 아, 왜 이렇게 휴라도 안 나오지? 휴라도 맨날 나왔는데. 아, 예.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세계. 네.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세계였고, 마지막은, 아, 예, 여기 군대에 가시는데 마음에 좀 위로가 되시도록 진짜 월광 5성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집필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에픽세븐이요? 에픽세븐은 항상 똑같죠. 아마 준우님께서 접으셨던 그 때랑 거의 똑같을 거예요. 아, 자, 마지막은 집필 갈게요. 자, 얍! 오! <laughs> 휴라도 나왔다. 휴라도 나왔다. 마지막에. 이거 휴라도 각인데 이거?
아이씨, 이든이네. 아, 휴라도 뽑았어야 되는데. 아씨, 마지막에 휴라도 뽑았어야 돼. 이튼 나왔어. 아씨. <laughs> 휴라도 나왔으면 재밌을 뻔했는데. 아씨, 아쉽다. 그래도 이튼 얘가 초반에는 조금 좋은 평가를 받다가 요즘은 잘 안 쓰이는 것 같아요. 초반엔 조금 킹능성이 좀 보였는데 역시나 삼성의 한계 때문에 잘 안 쓰이더라고요. <laughs> 마지막 멘트 도라메. 아쉽지만 월광 5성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A급 홍화밍이랑 약간 소대장 닮은 크로제, 월광 크로제가 나와가지고 뉴들도 좀 많이 얻은 것 같고요. 아무튼 월광은 살짝, 살짝 아쉽지만 알렌시아를 빨리 뽑았기 때문에 너무나 그렇게 마음에 어쩌는 없이 재밌게 게임하시다가 몸 건강히 군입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돌이켜보면은 군대가 그렇게 엄청 힘들진 않아가지고 아마 잘 적응하시면은 거기도 사람 사는 곳이라서 재밌게 생활하실 거예요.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그렇게 요즘 군대 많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몸 건강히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